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의 본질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VCT 스포츠 채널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제발 남자부로 꺼져주세요. 십사억의 탄식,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미는? 십사억 중국인이 한 여자 선수에게 애원했습니다. 여자부엔 적수가 없다. 제발 남자부로 가서 린단이랑 붙어라. 이게 농담일까요? 아니면 그들 나름의 항복 선언일까요? 경기 직후 중국 웨이보에는 분노도 심판 비난도 아닌 이 절규 같은 유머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밈이 아닙니다. 이건 자존심 높은 스포츠 팬들이 자신도 모르게 내뱉은 진심이었습니다. 안세영, 그녀는 단지 우승한 게 아닙니다. 그녀는 국가 단위 시스템이 만든 엘리트 선수들을 한 명의 의지로 해체해버린 존재입니다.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왜 패배한 팬들이 분노하지 않고 애원했을까요? 왜 심판이 불공정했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녀는 여자부에 있을 레벨이 아니다라는 소리가 나왔을까요? 그건 바로 실력 차이가 너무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왕즈이가 잘 못한 게 아니었습니다. 안세영이 너무 잘한 경기였고 그걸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격차를 이해할 수밖에 없었죠. VCT 스포츠 채널이 오늘 집중할 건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가 해부하려는 건 점수판 뒤에 숨겨진 인간의 심리입니다. 스코어는 숫자일 뿐입니다. 하지만 선수의 눈동자, 관중의 반응, 그리고 팬들의 댓글은 그 안에 담긴 무형의 권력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권력은 완전히 안세영에게 넘어갔습니다. 이건 전술의 승리이자 멘탈의 승리이고 그녀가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 전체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지금부터 그 상징적 순간들 속으로 한 걸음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치 증명, 연봉이 아닙니다. 상금만 십사억입니다. 사람들은 경기보다 숫자에 더 놀랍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 상금이 대체 얼마나 하길래 십사억 중국인이 한숨을 쉬었을까? 정답부터 드릴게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이번 대회 일 등 상금입니다. 그런데 잠깐, 지금 고개를 갸웃하신 분 계시죠? 생각보다 적네? 라고요? 맞습니다. 테니스, 골프에 비하면 확실히 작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숫자는 맥락 속에서 봐야 합니다. 안세영은 배드민턴 역사상 단일 시즌 상금 백만 달러, 즉 한 해 동안 약 십사억 육천만 원을 상금으로 벌어들인 사상 최초의 선수입니다. 스폰서 수익이나 광고비 제외하고도 그냥 경기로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이 아닙니다. 격차입니다. 왕즈이, 천위페이 등 중국의 시스템이 길러낸 선수들과 비교해보면 수입 차이는 거의 두 배 이상 벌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차가 아닙니다. 승자 독식 구조의 정점입니다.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 안에서 지금 안세영은 혼자서 전체 시장의 상금 흐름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예전엔 우승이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것이었지만 지금은 그녀가 독점하고 있는 셈이죠. 선수가 곧 브랜드이고 코트 위에서 움직이는 일 인 기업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스포츠계에선 거의 경제적 사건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더. 과연 이 독주는 어디까지 계속될까요? 만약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 기세가 이어진다면 그녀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종목 자체의 질서를 바꾼 인물로 남게 될 겁니다. 우리는 지금 돈보다 더 강력한 힘, 즉 통제력 컨트롤을 가진 배드민턴의 절대 여제를 보고 있는 겁니다. 위기의 재해석, 십삼 대 십구, 안세영은 정말 위기였을까? 십삼 대 십구, 당시 해설자도 말했습니다. 지금은 안세영의 최대 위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점수 상황을 정말 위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상황이 아니라 당사자의 감정 상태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초조해 보이는 순간에도 당사자가 느끼는 감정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일반적인 선수와 엘리트의 결정적 차이가 드러나는 지점입니다. 안세영은 웃고 있었습니다. 십삼 대 십구 상황에서조차 그녀의 표정에는 패배에 대한 공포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점수차가 오히려 상대에게 더 큰 부담이 된다는 것을. 왜일까요? 우리가 주목할 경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덴마크 오픈. 그때도 상대는 왕즈이, 상황은 십 대 십팔. 거기서 안세영은 기적처럼 보이는 팔 연속 득점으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 기억은 단순한 추억이 아닙니다. 왕즈이의 트라우마가 된 것입니다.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도 왕즈이는 다시 점수차를 벌렸지만 그 안에는 자신도 모르는 불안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당할 수도 있다. 이걸 못 지키면 나는 또 무너지는 거다. 이런 압박은 득점할수록 더 커지는 모순된 심리 구조입니다. 반면 안세영은 그걸 이용했습니다. 십삼 대 십구는 절망이 아니라 덫을 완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기다렸습니다. 왕즈이가 한 번의 흔들림을 보일 때까지. 그리고 정확히 십삼 대 십구 이후 왕즈이의 푸시워크는 느려졌고 셔틀콕이 짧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안세영은 그 타이밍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그녀가 만든 건 경기 뒤집기가 아니라 심리전의 총체적 설계였습니다. 지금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십삼 대 십구에서 중요한 건 점수일까요? 아니면 그 점수를 둘러싼 기억과 감정일까요? 희생자 분석, 왕즈이의 멘탈은 왜 무너졌을까? 왕즈이는 세계 랭킹 이 위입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국가대표 에이스이죠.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그녀는 팔 점이나 앞서고도 무너졌습니다. 기술이 부족했던 걸까요? 아닙니다. 이번 경기는 기술의 패배가 아니라 멘탈의 붕괴였습니다. 우리가 이 경기를 이해하려면 왕즈이의 입장에서 경기를 다시 읽어야 합니다.
십삼 대 십구까지 갔을 때 그녀는 분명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때부터 머릿속에선 두 가지 목소리가 동시에 울립니다. 지금 끝내야 한다. 하지만 실수하면 또 당한다. 이건 집중이 아니라 혼란의 시작입니다. 특히 왕즈이는 이전에 안세영에게 역전패를 당한 경험이 있기에 그 기억이 자동으로 재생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심리현상, 심리학에선 트리거 회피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즉, 득점이 쌓일수록 마음이 편해지는 게 아니라 더 빨리 끝내고 싶다는 강박이 커지는 겁니다. 십구 대 십구, 왕즈이의 눈을 보셨나요? 집중의 초점이 사라졌고 움직임은 단조로워졌습니다. 그녀는 이미 실수하지 말자라는 모드로 전환돼 있었습니다. 이 모드는 공격도 수비도 아닌 도피의 움직임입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더 이상 경기를 이기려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경기가 끝나기만을 바라는 희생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안세영은 이걸 정확히 읽고 있었습니다. 왕즈이의 패턴이 단순해지는 순간 세서 플레이가 시작됐습니다. 왕즈이의 자멸은 기술 때문이 아니라 선택할 수 없는 심리의 틀 속에 갇혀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틀을 만든 사람은 바로 안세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보셨나요? 왕즈이의 패배는 실수일까요? 아니면 이미 예정된 결말이었을까요? 외부의 시선, 일본 전멸, 중국 침묵, 안세영 한 명이 만든 무력감의 파장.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 총 이십이 팀을 출전시킨 일본은 단식, 복식 가리지 않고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일본 선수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 숫자가 상징하는 건 단순한 성적표 그 이상입니다. 바로 시스템 기반의 스포츠 강국이 한 사람 앞에서 얼마나 무기력해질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중국은 어땠을까요? 천위페이는 부상으로 기권, 왕즈이는 역전파에, 두 사람 모두 다른 나라 선수들과의 경기에서는 강한 모습이었지만 안세영 앞에서는 매 경기 흐름을 뺏겼고 표정마저 경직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인해 전술, 즉 많은 선수를 투입해 전략적으로 압박하는 방식은 이번 대회에서 완전히 무력화됐습니다. 중국 배드민턴 팬들은 당황했습니다. 분노하거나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자부에는 적수가 없다. 제발 남자부로 꺼져주세요. 이런 식의 댓글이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 수천 건씩 달렸습니다. 이건 농담이 아닙니다. 절망과 항복이 섞인 집단적 외침에 가깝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왜 일본과 중국이라는 배드민턴 초강국들이 한 명의 선수 앞에서 무너지고 있을까? 그리고 안세영은 그들에게 어떤 존재로 인식되고 있을까? 단순한 실력자가 아닙니다. 예측이 불가능하고 경기의 흐름을 설계할 줄 아는 압도자.
VCT 스포츠 채널이 주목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시스템 vs 개인, 수많은 훈련, 과학적 트레이닝, 통계 분석을 무력화시키는 단 한 명의 선수. 이건 스포츠가 여전히 인간의 영역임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런 시대를 만드는 선수의 공통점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린단의 소환. 왜 사람들은 안세영을 린단과 비교했을까? 린단이랑 붙어봐야 한다. 중국 팬들의 이런 반응은 처음엔 농담 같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말의 무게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린단, 중국이 만든 배드민턴의 전설, 올림픽 이 연패, 세계선수권 오 회 우승, 배드민턴 역사상 가장 완벽한 선수라 불리는 존재. 그 린단과 지금 한창 전성기를 달리는 안세영이 비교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비유가 한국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중국 내부에서 자국의 레전드와 적국 선수를 연결한 것이죠. 왜일까요? 기술 때문이 아닙니다. 힘도 스피드도 아닙니다. 압도감이 성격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린단이 전성기 시절 보여준 경기 운영은 무언가 특별했습니다. 많이 뛰지 않아도 상대가 셔틀콕을 보내는 방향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움직였고 한 수 앞의 시나리오를 이미 계산해 놓은 듯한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안세영은 바로 그 느낌을 재현해냈습니다. 땀이 나지 않아 보이는 우아한 풋워크, 상대의 반응을 예측하고 기다리는 수비, 그리고 결정적 순간에 터지는 한방. 중국 팬들이 봤을 때 이건 단순한 여자 선수의 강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안세영에게서 여제의 디가 아니라 황제의 기운을 느낀 것입니다. 이건 여성 스포츠 선수에게 주어지는 가장 드문 종류의 찬사입니다. 성별을 넘어선 존재. 그리고 그 찬사는 패배를 인정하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상대 진영의 팬들조차 그녀를 전설과 비교하게 되었을까? 결국 진짜 강함은 숫자가 아니라 기억에 남는 방식으로 상대를 이기는 능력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시대에 다시 린단처럼 경기장을 지배할 수 있는 선수, 그 첫 번째 이름은 안세영이 맞을까요? 인터뷰의 품격, 나를 시험해줘서 고마워. 말 한마디에 담긴 인간의 그릇. 경기가 끝났습니다. 모두가 안세영의 환호를 기대했습니다. 누구도 이긴 자의 말이 패자보다 더 조용하고 강렬할 줄은 몰랐습니다. 언제나 저의 한계를 시험해주는 왕즈이 선수에게 감사합니다. 이 말이 나온 순간 현장보다 더 조용해진 건 바로 중국 에스엔에스였습니다. 왜냐고요? 이건 감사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격의 차이, 시선의 높낮이, 그리고 마인드셋의 승리 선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즈이는 안세영을 라이벌로 봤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왕즈이를 자신을 성장시켜주는 시험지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한 문장에서 단순한 승부가 아닌 선수로서의 철학과 인간으로서의 품격이 드러났습니다. 보통의 선수라면 말했을 겁니다. 정말 힘든 경기였다. 이겨서 다행이다. 하지만 안세영은 경기의 승패를 넘어 자기 확장 self expansion의 관점으로 이 장면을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종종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스포츠는 체력, 기술, 스피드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건 자신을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안세영은 경기를 자신을 확장할 기회로 해석하는 선수입니다. 이런 관점의 차이가 기술 이상의 깊이를 만듭니다. VCT 스포츠 채널은 이 장면에서 스포츠의 본질을 봅니다. 한계를 두지 않는 자만이 진정한 챔피언이 될 수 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런 mentality를 가진 선수를 몇 명이나 떠올릴 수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안세영의 제국은 언제까지 계속될까? 이천이십육 년 안세영은 말레이시아 오픈 삼 연패라는 치엇 단추를 완벽하게 꿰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즌 우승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경쟁자는 옆 코트의 선수가 아닙니다. 기록 속 전설들입니다. 수지 수산티, 카롤리나 마린, 린단과 같은 절대자들, 그녀들이 세운 기준을 하나씩 넘어설 준비를 하고 있는 선수. 그게 지금의 안세영입니다. 그녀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이번 대회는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 어떤 나라의 시스템도 전통도 안세영이라는 변수 앞에선 예측 불가능이라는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 이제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 독주를 멈출 수 있는 존재가 지구상에 실제로 존재할까요? 혹은 그녀의 여정을 기록의 승자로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 질문은 안세영보다 우리가 더 궁금해하는 물음일지 모릅니다. VCT 스포츠 채널은 앞으로도 안세영의 여정을 숫자보다 사람의 눈으로 계속 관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안세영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은 누구입니까? 또 만약 그녀가 남자부 경기에 출전한다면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까요? 여러분의 상상과 분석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는 지금 역사를 목격하고 있습니다.